안녕하세요. 동네전파사입니다. 신학기를 앞두고 출시된 2025년형 그램 프로 모델의 사전 예약이 1월 13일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그램 프로를 살펴보니 그램 시리즈도 이제 점점 완성형에 가까워진다고 느껴지는데요. 25년형 그램 프로의 라인업과 특징을 간단히 정리해보겠습니다. 이번 그램 프로 시리즈는 총 4가지 모델로 출시됩니다. 인텔 코어 울트라 시리즈의 두 번째 모델인 모델명 200번대 CPU를 탑재했는데요. 전성비와 배터리 타임에 특화된 루나레이크를 탑재한 모델과 고성능 특화로 출시된 애로우 레이크를 탑재한 모델로 나뉩니다. 마지막에 V가 붙으면 루나레이크, 마지막에 H가 붙으면 애로우 레이크, 이런 식으로 구분하시면 됩니다. 그 중에 먼저 루나레이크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자면 전작인 메테오 레이크와 비교해서 CPU 자체의 연산 능력만 보면 큰 향상은 없지만 낮은 전력에서도 제 성능을 뽑아주는 압도적인 전성비와 대폭 향상된 내장 그래픽 성능, 그리고 NPU의 연산 능력도 40 TOPS로 대폭 향상되어 코파일럿 플러스 PC 인증을 받은 것이 특징입니다. 애로우 레이크는 성능 자체는 높지만 NPU의 연산 능력은 루나레이크에 비해 훨씬 낮습니다. 먼저 기본 성능은 동급인 코어 울트라 5급에서 메테오 레이크 125H 모델과 루나레이크 226V를 비교해보면 싱글 코어 성능은 루나레이크가 높지만 멀티코어 성능은 메테오 레이크가 좀 더 높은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사실 물리적인 코어 개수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멀티코어 스코어가 차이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오히려 더 적은 전력에서 적은 코어로 이 정도 점수를 내주는 루나레이크가 대단하다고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멀티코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고사양 작업이 아닌 경우에는 싱글 코어 성능이 좋은 게 체감 성능이 좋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소비 전력이 낮다는 것은 그만큼 발열도 적어지고 배터리 타임이 길어진다고 보시면 되는데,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 유튜브 시청 등 기본적인 용도로 사용하는 경우 아침에 완충된 상태로 들고 나오면 하루 종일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다고 봐도 될 정도로 배터리 타임이 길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노트북들의 성능이 어느 정도 상향 평준화된 만큼 전력 효율과 배터리 타임이 상당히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디스플레이나 폼 팩터 자체는 24년형 그램 프로 때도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았던 만큼 전성비 좋은 루나레이크를 탑재하여 휴대성, 성능, 배터리 타임을 모두 잡은 그램 프로 모델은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거기에 높은 AI 연산 능력을 활용해서 인터넷 연결 없이 사용하는 on-device 기능인 그램 챗을 비롯한 다양한 AI 기능을 활용할 때도 루나레이크가 유리하겠네요. 그리고 이건 그램 프로 루나레이크 모델에만 적용된 부분인데, 기존의 무게를 위해 마그네슘 합금을 사용했던 본체의 소재를 알루미늄의 비중을 높여서 내구성과 고급감이 좀 더 높아졌습니다. 그것 때문인지 살짝 무거워지긴 했네요. 다음은 애로우 레이크를 탑재한 그램 프로 모델입니다. 기본적으로 내장 그래픽 모델과 외장 그래픽을 탑재한 모델로 나뉘는데요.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애로우 레이크 내장 그래픽 모델은 루나레이크 모델과 비교해서 CPU 자체의 성능과 내장 그래픽의 성능은 더 높지만 전성비와 NPU 연산 능력은 상대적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는데, 내장 그래픽 모델이지만 FHD급 영상 편집이나 웬만한 중사양 게임 정도까지는 충분히 돌릴 수 있는 성능입니다. 이건 루나레이크도 마찬가지긴 한데 애로우레이크가 기본적으로 코어 수도 많고 내장 그래픽 성능도 좀 더 좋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애로우레이크와 RTX 외장 그래픽 조합 모델인데요. 작년에는 시기에 안 맞게 RTX 3050을 넣었다가 욕 좀 먹었는데 이번에는 RTX 4050을 달고 출시되었습니다. 대신 이전 모델보다는 조금 더 두꺼워지고 무거워졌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16인치급의 RTX 외장 그래픽을 탑재한 모델 중에서는 대체제가 없는 수준으로 휴대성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4K 영상 편집과 고사양 게임도 돌릴 수 있는 성능이 필요한데 1kg 초반대 무게로 휴대성까지 좋은 제품을 찾으신다면 그램 프로만한 제품이 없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전 예약 정보 전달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현재 쿠팡에서 사전 예약 혜택으로 10만원 쿠폰에 7% 카드 할인이 적용되고 신제품 출시 이벤트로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으니 구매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